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도 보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초급반 수업 때 촬영했던 사진인데, 자, 여기 낙지산란장이죠. 그래서 봄 되면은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 또 가만히 물에 이렇게 떠 있으면은 참 예뻐요. 자, 이렇게 세로 사진도 찍으시고, 자, 그래서 요 낙지산란장을 같이 보정을 해볼게요. 자, 낙지산란장이 제가 섬에도 많이 돌아다니니까 이 전라도 신안 뭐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함평이지만은 사실 꽤 많아요. 안좌도 이런 데 들어가면은 아예 거기는 이제 퍼플 마을이죠. 그래서 보라색으로 칠한 것도 있고, 요 근처로만 돌아다니면은 이런 것들은 구조물들은 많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고, 자, 지금 사진 보시면은 크게 뭐 이렇게 문제되는 건 없는데, 여기도 자세히 보면은 이쪽이 좀 밝고 여기가 좀 어둡죠. 그 다음에 뭐 요런 이제 요런 뭐 뒤에 보이는 요런 이제 뭐 구조물 요런 것들 좀 지우고, 그 다음에 요 산이 지금 방해가 돼요. 그죠? 이 사진에서는 낙지산란장이 이렇게 돌아다니 보면 뒤에가 깔끔한 것도 많고 뒤에 또 섬이 하나 보이는 데도 있고 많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반대편에 돌머리 해수욕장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요거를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없애는 방법을 같이 한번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사진에서는 뭐 노출이나 이런 거는 크게 만질 필요가 없죠. 지금 히스토그램 보면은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데, 지금 워낙 이제 부분에 어두운 부분이 요만큼 밖에 없고 밝은 부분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요건 뭐 잘못된 히스토그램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거를 내가 이렇게 갖다 놓고, 자, 흰색 계열을 쭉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어두운 색은 더 어둡게 해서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산처럼 이렇게 만든다고 해도 검은색도 더 땡기고 뭐 좋은 사진이 아니죠. 자, 그래서 히스토그램은 어느 정도만 보시면 돼요. 너무 저거를 보고선 딱 중간에 오는 걸 만들어야 되겠다. 이건 사진마다 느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사진에서는 뭐 제가 볼 땐 크게 만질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열기. 자, 그리고 밝기만 이따 맞춰주면 되겠죠. 자, 컨트롤 J 눌러서, 자, 컨트롤 M 커브 창을 열어서, 자, 요 부분인데, 자, 조금 더 올라가죠. 요 부분을 한 요만큼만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후, 전후 확인. 자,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그라데이션 도구를 선택해서, 자, 여기 그라데이션 도구. 자, 이쪽에서 Shift 키 누르고, 자, 우측으로 쭉 끌어다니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요만큼 긁었죠? 자, 전후를 봅시다. 자, 이제 좌우가 밝기가 이제 비슷해졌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낚시 산란장은 지금 요 산을 제일 먼저 이제 지워야 됐잖아요. 뒤에 요걸 깔끔, 요쪽처럼 완전 깔끔해져야 되기 때문에 요건 이제 누끼를 좀 따야 돼요. 자, 그래서 자, W키 누르시거나 여기 보시면은 빠른 선택 도구라고 돼 있죠. 자, 만약에 이렇게 개체 선택 도구라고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빠른 선택 도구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 피사체 선택을 한번 해봅시다. 자, 피사체 선택. 자, 이렇게 낚시 산란장만 선택을 잘 하고 여기도 좀 선택이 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뺄 부분은 자, Alt키 누르면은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자, Alt키를 띄면은 커서가 여기 동그라미 원 안에 플러스로 되어 있죠. 자, Alt키 누르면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요 부분은 일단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거를 살짝 해 나가고, 자, 이쪽도 자, 선택된 부분을 제거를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선명하게 되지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선택 마스크 여기를 누르세요. 자, 선택 마스크 누르면은 자, 여기에 보시면은 자, 두 번째 브러쉬. 자, 여기는 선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내가 낙지 산란장을 지금 선택이 돼 있는데 난 하늘도 선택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칠을 해주고, 자, 컨트롤 Z. 자, Alt키 누르면 여기서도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잘못 칠한 부분은 다시 거꾸로 이렇게 칠을 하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브러쉬로 이렇게 누르면은 우리가 이제 머리카락을 누끼를 딸 때처럼 이렇게 세밀하게 부드럽게 경계가 너무 딱딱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누끼를 딸 수가 있어요. 자, 요 낙지 산란장도 삐죽삐죽하다 보니까 사람 머리카락하고 좀 비슷한 피사체죠. 자, 요렇게만 해줘도 자, 괜찮아졌죠? 자, 그리고 끝에도 한번 살짝 그어주고, 자, 아래는 내려올 일이 없어가지고 우린 위에만 작업할 거기 때문에 아래 내려올 일이 없어가지고 여기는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확인. 자, 확인하면은 요렇게 막 지그재그 패턴으로 해가지고 이제 누끼가 잘 따졌죠? 자, 그러면 컨트롤 J 눌러서 자, 위에 보시면 이제 낙지 산란장 레이어만 이렇게 따졌죠. 자, 그래서 자, 그라데이션 도구를 선택하고, 자, 일단 배경을 선택해 줘야 되겠죠. 자, 배경을 선택하고, 자, 여기를 없앨 거니까 알파벳 G 눌러서 자, 그라데이션 도구. 자, 그 다음에 Alt키 누르고, 자, 스포이드로 이 부분을 찍어 가지고 흰색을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자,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자, 요쪽하고 이제 맞춰야 되니까, 자, 이렇게 끝에서는 살짝 부드럽게 여러 번. 자, 그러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낙지 산란장만 많이 남아있죠. 자, 근데 이제 한 번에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얀 거보다는 여기는 하얘도 좀 괜찮은데, 자, Alt키 누르고 그라데이션 도구에서, 자, 요 아래 색깔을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요 색깔이 지금 잘 맞죠? 그래서 요 색깔을 찍어서, 자, 위에서 이렇게 내려주면은, 자, 요게 좀 더 잘 어울리죠? 자, 레이어 합쳐주고, 요 부분이 희미하게 지금 산이 보이죠? 요런 데가. 자, 브러쉬 Alt키 누르고 스포이드 찍고, 자, 이렇게 산이 보이는 부분은 이렇게 다 없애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작은 데를 들어갈 때는 브러쉬 모양을 작게 해서, 자, 그러면은 크게 확대해서 한번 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자, 여기 막대기는 선은 이렇게 보기가 좋으니까 내비두고, 자, 스팟 복구 브러쉬로, 자, 여기 대나무는 이렇게 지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H 눌러서, 자, 반대편으로도 가서, 자, 여기도 이제 조그만 게 있죠? J spot 복구 브러쉬로 여기도 이렇게 삭제. 자, 그러면은 지금 뭐 깔끔하게 제가 볼 때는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컨트롤 J 눌러서 요 부분이 조금 이제 결이 가는 게 보이니까 표면 흐림 효과로 여기를 조금 다듬어 줘 볼게요. 자, 필터 흐림 효과, 자, 표면 흐림 효과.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그리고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검정색 돼 있고 흰색 돼 있죠. 자, 브러쉬로 자, 이렇게 확대를 해서 자, 20% 정도로 자, 끝에만 이렇게 살짝 살짝. 자, 그러면은 얼추 된 것 같죠? 자, 여기 흐림 효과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 산란장까지 타고 들어갔으니까 X 눌러서 이렇게 흐림 효과가 타고 들어간 데는 지워줘야 되겠죠. 자, 저 끝에도 살짝 지워주고, 자, 전후 한번 봅시다. 자, 된 것 같아요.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그 다음에 살짝 삐뚤어진 것 같아요. 여기 이쪽이 좀 올라온 것 같죠? 자, 크롭 툴로 6대4 그래서 아래를 이렇게 살짝만 내려주면은, 자, 여기도 자, 내가 미세하게 조절을 할 때는 자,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되게 미세하게 조절이 돼요. 자, 끝에서 탁탁 이렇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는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은 아주 조금씩 이렇게 조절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정 가운데도 좀 맞추고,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낙자 산란장의 이 대나무는 조금 선명해야지. 자, 이 사진 한번 볼게요. 크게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사진은 단순한 패턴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전시라거나 했을 때 막 2m, 3m 이렇게 크게 뽑아 놓으면은 진짜 디테일이 압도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또 하려면은 선명 효과를 좀 줘야 되겠죠. 자, 들어가서 컨트롤 J 누르고 필터, Camera Raw Filter. 자, 사진을 이렇게 확대를 해 놓고, 자, 아래로 내려가서 자, 세부에 선명 효과라고 있죠. 자, 이렇게 선명 효과를 쭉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자, 텍스처, 명료도. 자, 이렇게 보면은 자, 디테일이 아주 잘 살아있죠. 자, 확인.
자, 그러면은 바다도 지금 다시 선명 효과가 먹어가지고 요런 데가 이제 입자가 커지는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레이어를 항상 씌우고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그 다음에 자, 검정색 돼 있으니까 여기 흰색으로 바꿔주고 X. 자, 브러쉬로 자, 여기 낙지 산란장만 이렇게 칠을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 레이어 보시면은 요게 쭉 점점 칠이 돼가는 게 보이죠. 자, 눈으로는 효과가 잘 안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눈으로 한 번에 볼 때 효과가 나타나면 너무 세지기 때문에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작업을 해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런 선명하게 자, 요 선 하나하나까지 지금 디테일이 잘 살아있죠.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저장. 자, Control Shift S 눌러서 자, 여기서 다시 1 저장. 자, 그러면은 사진 한번 또 봅시다. 자, 요게 원본 사진이고 요게 이제 보정한 사진이에요. 자, 뒤에를 요렇게 이제 깔끔하게 지워내 버리니까 훨씬 더 사진이 깔끔하고 단조로워서 눈에도 잘 들어오죠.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낙지 산란장도 같이 가셨던 분들 계속 다 찍으셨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자기 사진 꺼내셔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요거 이제 지우는 연습하기는 아주 좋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요걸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